제가 오늘 주로 말씀드릴 내용은 혼자 산다는 것에 대하여인데, 생활예술을 즐겨가면서 살기 위해서 필요한 anti-gentrification. 2026년이면 말이죠, 여러분. 전국의 모든 시도에서 1인 가구가 가장 주된 가구 유형이 되는, 1인 가구 비중의 증가라는 것은 고령화 추세와 맞물려서 진행이 된다는 거죠. 이 고령화, 초고령화 사회의 1인 가구의 문제를 건드린 책이 바로 이 혼자 산다는 것에 대하여입니다.
2017년도 아마존 닷컴에서 가장 많이 읽은 책이다. 이 책에서 주로 얘기하는 거는 강력한 용어로 꺼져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면 인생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신경을 끄고 살겠다라는 어떤 의지가 또 반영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, 끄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중요한 것에 신경 쓰기 위해서 사소한 거는 꺼야 된다 이런 의미지 모든 것을 끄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.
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 이 관점을 디자인하라는 정말 쉽게 읽으실 수 있는 책입니다. 이 책의 첫 페이지의 첫 시장은 내 직업은 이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관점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지만 사실 또 그거를 실천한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
호주의 역사를 한 100가지로 추리는 거였어요. 제 포커스는 그 호주의 원주민들입니다. 호주의 지명의 반 절반 정도는 호주의 원주민어에서, 캔버라라는 의미는 원래 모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원주민들은 호주에서요 1970년까지 센서스에 포함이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백인들의 생각에 원주민들은 개나 돼지나 마찬가지인 거죠.
4차 산업혁명하면 키워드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AI, IoT, 3D 프린터, 빅데이터, 뭐 클라우드. 많은 사람들이 증강현실하면은 포켓몬고를 얘기를 해요. 근데 이 증강현실이란 말은 그 증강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augmented라는 단어인데 그 단어는 어떤 것을 증가시키고 강화시킨다는 얘기예요.